네, 4월 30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것들, 그러니까 지난 한 주를 포함해서 새로 시작하는 한 주 동안에도 상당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는 것은 미국의 금융 시스템 위기, 이 은행 위기가 어떤 방향성을 우리에게 보여줄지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퍼스트 리퍼블릭이 사실상 이제 파산한 거죠. 아직 공식적으로 파산을 한 건 아니지만 사실상 거의 파산 수순이라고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는데, 미국의 14위 은행이 지금 이 파산을 먼저 선언을 하느냐, 아니면 그 전 후가 됐든 매각이 먼저 되느냐, 요게 지금 관전 포인트가 됐습니다. 연방예금보험공사 FDIC가 이제 현지 시간으로 4월 30일까지 입찰 마감 시한을 제시했다라고 해요. 지금 JP모건과 PNC 파이낸셜 서비스에다가 입찰 마감일을 현지 시간으로 4월 30일까지 니네 결정해 빨리, 원하는 놈이 빨리 가져가. 그러니까 지금 예보 입장에서 빨리 정리를 하고 싶겠죠. 이게 워낙 지금 은행 시스템 위기로 줄파산으로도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 중소형 은행들에 대한 불안감이 뱅크런을 촉발시키면서 줄줄이 이제 연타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차단하고 싶을 거예요. 예보 입장에서는. 그래서 빨리 이걸 지금 해치우고 싶은 거겠죠. 그래서 데드라인까지 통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우선순위가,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뭐가 더 우선시 될까, 그게 지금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 입찰이 불발될 경우에, 그러니까 4월 30일까지 JP모건이 됐든 PNC가 됐든 먼저 집어가는 놈이 결정이 되지 않는다라면, 나서주지 않는다라면 예보가 일단 강제 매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사실상 이제 실리콘밸리 뱅크 수준으로 접어든다라고 바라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JP모건이나 PNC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같이 거론되고 있는데, 얘들이 보기엔 그거죠. 안 그래도 폭락은 하긴 했는데 더 싸게 사고 싶은 거겠죠. 더 싸게 줍줍하고 싶은 거지 지금. 그래서 오히려 이 지금 월가 대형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예보가 파산 관재인을 맡은 뒤에, 그러니까 파산을 먼저 선언된 이후에 파산 선언부터 나오고 가격 더 떨어질 때 그때 인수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산이 먼저냐, 지금 매각이 먼저냐, 요런 분위기가 조금 짙어졌는데, 일단 4월 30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5월 1일이 되겠죠. 그때 뭔가 결정될 거기 때문에 이때 불발이 되면 퍼스트 리퍼블릭은 이제 예보가 강제 매각 절차에 들어가게 되고, 그때 JP모건이 됐든 PNC가 됐든 BOA가 됐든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가 됐든 우리가 사가겠습니다 하게 되면 이제 인수 쪽으로 가는 거겠죠. 매각이 이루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정리가 좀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그냥 실리콘밸리 뱅크, 예를 들어 가지고 실리콘밸리 뱅크가 파산했을 때 제2의 실리콘밸리 뱅크로 우려가 됐던 게 퍼스트 리퍼블릭인데, 지금 딱 그 절차로 지금 접어든 게 된 겁니다. 공교롭게도 그런 상황이 돼서 한 분기 동안 1,000억 달러가 빠져나갔으니까 얘기 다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예고된 내지는 예상된 수순으로 접어들고 있는 거라서 이게 어떤 방식으로 퍼스트 리퍼블릭 사태가 해결이 될지 이걸 좀 우리가 follow-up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연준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밸리 뱅크의 파산과 관련해서 은행에 대한 관리 감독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보고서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보고서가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직후에 연준에서 우리가 이걸 면밀하게 리서치를 하겠다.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그 리서치를 한 거에 대한 결과를 보고서 형식으로 발표를 한 거예요. 그 책임자가, 리서치 책임자가 마이클 바, 리플 이사회 멤버 출신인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이 책임자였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 명의로 보고서가 나온 거고, 일단 연준이 은행 관리 감독에 대한 실패를 인정을 한 겁니다. 굉장히 이것도 의미가 커요. 연준이 나몰라라 한 게 아니고, 아, 이건 우리가 실수한 거 있어, 이렇게 지금 수긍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실리콘밸리 뱅크 규모가 엄청 커지는 것과 관련해서 그 취약성이 더 커졌다라는 거에 대해서 연준이 충분히 인식하지 못했다. 그래서 어쨌든 자신들의 실책을 인정했고, 이 CNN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결함을 인식했다라는 걸 주목할 만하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왜 주목받냐라면 연준이 지금 중소형 은행들에 대한 시스템 관리 부족을 인정을 했다라는 거는 이게 다시 이제 트럼프 행정부 때로 가는 거잖아요. 중소형 은행들에 대한 규제를 엄청 완화시켜 버린 게 어떤 실패의 시작점이었던 거죠. 그래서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이어서 이제 퍼스트 리퍼블릭까지 파산을 했다라는 거는 앞으로 은행에 대한 규제가 빡세진다. 그러니까 대출을 조금 더 정책적으로 조일 가능성, 은행들을 더 규제를 빡세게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하면 또 뭐냐면 월가의 은행들은 원치 않는 거죠. 예, 월가의 은행들이 원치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의 어떤 인수나 매각에 있어서 누가 됐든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가 자신들의 자산 가치보다 더 비싸게 사달라고 대형 은행들, 뭐 JP모건을 비롯해서 대형 은행들을 쫄랐잖아요. 그 쫄랐던 것도 그런 거예요. 그때 그들의 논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차피 우리 잘못되면 니들도 손해잖아. 우리 잘못되면 은행의 규제가 빡세지기 때문에 니네들도 손해야. 그러니까 우리를 사가는데 좀만 더 쳐줘. 막 이렇게 쫄랐던 거죠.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가 굉장히 모렴치하죠. 300억이나 때려 박아 놓고도, 그러니까 <laughs> 월가에서 300억을 모아줬는데, 300억 달러를 모아줬는데 그걸 받고서도 이렇게 뱅크런을 막지 못할 정도의 어떤 기관 운영 능력 자체가 얘들은 정말 덜 떨어졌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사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렇게 좀 약간 복잡하게 지금 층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남양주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주에 이제 또 하나 우리가 관심 있게 바라봐야 하는 것은 금리 결정입니다. 시장에서는 0.25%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거의 90%에 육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시장에 선 반영됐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고, 이제 FOMC 회의가 시작이 되고 한국 시간으로 5월 4일 새벽 3시 반에 이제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새벽 3시에 금리 결정 발표되고 3시 반에 파월 의장 회견이 진행되고, 그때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나오겠죠. 이 멘트가 가진 뉘앙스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제 사실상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수 있다, 이번 사이클에서 마지막 인상이 될 수 있다라는 뉘앙스를 내비쳐 준다라면 시장은 안도랠리의 범위가 더 커질 거고, 근데 그게 아니고 인플레이션이 아직 너무 더 높아. 연준의 타겟 레이트라고 하는 2%와 비교했을 때는 여전히 2배 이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몇 차례에 걸쳐서 금리 인상에 있어서 좀 더 숙고할 거야 라는 식의 뉘앙스를 깔아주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어떤 변동성이 5월 4일 새벽 한국 시간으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두근두근하죠. 일단 이번에 올리면 5.25%인데 이거는 저번 점도표에서 올해 연말 연준이 예측했던 금리 상단이 5.25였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 거지? 요런 지금 상황을 갖게 만드는 어떤 관전 포인트를 가진 FOMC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더 면밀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고, 금리 0.25%포인트 인상 가능성은 지금 80에서 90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0.25%포인트 인상 가능성은 일단은 시장의 이 자체는 선반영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식의 멘트를, 뉘앙스를 깔아줄 것이냐. 그래서 연준의 어떤 앞으로의 방향성, 그러니까 정말 이제 금리 사이클 이번에 끝나는 것인지 마무리 단계이고, 이제 연준이 1년 동안 엄청 빡세게 금리를 올렸으니까 좀 더 관망하면서 정책 효과를 조금 평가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멘트의 뉘앙스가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그거죠. 지금 또 한 가지 변수로 지금 등장한 게 퍼스트 리퍼블릭의 파산 이슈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연준의 금리 인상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이제 시작점을 실리콘밸리 뱅크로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 고강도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채권에 몰빵을 했던 실리콘밸리 뱅크가 이제 부채가 커지면서 이게 결국에는 뱅크런 이슈로 불거졌고, 그게 이제 파산까지 정말 순식간에 벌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시작점을 따지자 보면 이게 연준의 금리 인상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라는 그런 평가, 이런 것들이 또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퍼스트 리퍼블릭 파산 이후에, 매각 이후에 이게 줄 파산 이슈로 더 불거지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어쨌든 은행에 대한 관리 감독 실패를 연준이 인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아싸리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그래주면 그날은 어마어마한 반등 랠리가 나와줄 겁니다. 증시도 암호화폐도. 그래서 시나리오가 지금 한두 가지로 지금 예측이 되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은행 위기가 커지면 비트코인에는 이게 도움이 된다라는 걸 우리는 이 3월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잖아요. 이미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고, 지금 퍼스트 리퍼블릭까지 사실상 파산 수순으로 접어든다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반가운 소식이죠. 우리 같은 사람에게는. 퍼스트 리퍼블릭 주주 입장에선 정말 돌아버리기 직전 상황이겠지만 우리 같은 비트코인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있어서는 어쨌든 다행인 호재로서 기대가 되는 재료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지 그래도 29,000달러 위에서 지지 테스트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9,500달러, 29,000달러 그 사이에 박스권에서 지금 하루 사이에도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이게 어느 정도 상황에서 4월 종가, 월간 종가 마감을 해줄지가 또 중요한데, 일단 지금 수준만 이어져도 thank you입니다. 지금 수준만 이어줘도 되고, 특히 이번 주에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FOMC 금리 결정이 남아있고, 5월 4일에는 애플 또 실적 발표해요. 그리고 5월 5일, 우리나라는 어린이날이지만 미국에서는 이 4월 고용 동향, 고용시장 상황이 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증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모로 이 변동성을 가질 수 있는 어떤 재료들이 안팎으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4월 종가 마감 잘 해주고 어떻게 좀 방향성을 보여줄지 요걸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포 탐욕 지수 같은 경우에는 4포인트 빠졌는데 그래도 60 탐욕 단계가 이어지고 있고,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 48%대 중반에서 횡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 지금 dominance 숫자라고 할 수 있고, 우리가 3월, 4월에 예상했던 어떤 기대 시나리오 가운데 하나가 46% 수준까지 훅 좀 빠져주고 랠리 이후에 좀 빠져주고 그때 좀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받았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그런 상황까지는 가지 않았고 적절하게 지금 다시 비트코인으로 좀 힘이 실린 상황, 뭐 요 정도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라케시 우파디아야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양반 분석 우리가 짚어본 이유는 딱 하나죠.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체크하기 위한 목적이고, 지금 황소 세력 같은 경우에는 31,000달러에서 32,400달러 부근의 오버헤드 저항 도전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만약에 28,600달러가 빠질 경우에, 그래서 20일 지수이동평균 아래로 빠질 경우에는 27,600달러까지 가능하고, 이후에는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25,200달러까지도 후퇴 가능성이 있다. 뭐 요 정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렉트 캐피탈이 월간 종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 먼슬리 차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8,800달러에 대한 retest를 비트코인이 잘 해주고 있어. 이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 잘 해주고 있고 4월 월봉 종가 마감을 28,800달러 위에서 요 위, 그러니까 지금 29,200달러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부분에서 마감을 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월간 상황에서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라면 28,800달러 요 위에서 지금 29,200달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만 마감을 잘 해준다라면 5월에는 33,000달러까지 단기적으로 우리가 노려볼 수 있어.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게요. 이렇게 한번 받아주고 이제 6월에 이제 홍콩 이슈가 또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확 열려주면 이제 4만 달러까지도 우리가 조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왜냐하면 이때 확 떨어져서 이게 지금 FTX 뽀글이 빔이잖아요. 아, 아니다. 이게 뭐지? 2022년 중반 이게 뭐였죠? 이슈가 생각이 안 나네. 딱 이렇게 꼬라박은 이유가 있었는데 이게 뽀글이 빔이고, 제가 이슈가 딱 명확한 그때 어떤 핵심 이슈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열려있다. 중요한 거는 열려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5월, 그 이후에 6월까지 내다봤을 때는 여차하면은 차트적으로 월간 상황을 봤을 때는 4만 달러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도 있겠구나. 아, 루나 사태. 이 루나 셀시우스 때죠, 이때가. 네, 맞습니다. 예, 테라 루나 셀시우스 막 이때 막 연달아서 난리 났을 때. 예, 그때 한꺼번에 폭락을 했기 때문에 그게 지금 열려 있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거기까지 얘기가 가능할 거라고 차트에 지금 뉘앙스를 깔아놓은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 멘트를 한 건 아닌데 차트에 지금 그게 써 있잖아요. 사실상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게끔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스타인 같은 경우에 요즘에 굉장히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긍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은행의 위기가 비트코인 채택의 촉매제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안전 피난처, 요런 피난처가 될 수 있는 신호가 지금 은행 위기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거고, 특히나 이제 디지털 지갑을 on-chain 저축 계좌로 활용하게 되면 이건 정말 비트코인을 향해서 안전 피난처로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 위기가 커질수록 비트코인에 대한 주목도가 높아진다. 앞서서 우리가 살펴봤던 그런 내용을 지금 번스타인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관심 받았던 게 지금 페이팔이잖아요. 며칠 사이에. 이 페이팔의 자회사 벤모에서도 암호화폐 송금 서비스 이제 오픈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지금 컨센서스 이 행사에서 밝힌 내용인데, 페이팔에 이어서 이제 1년 만에 자회사까지 cryptocurrency 송금이 확장되고 있는 측면에서 더 의미 부여가 되는 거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지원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금 몇 달 정도 여력 있으신 분들은 라이트코인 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이트코인 지금 반감기 앞두고 있어가지고 차트 흐름도 괜찮고 라이트코인 좀 보실 분들은 한번 이렇게 좀 흘러가는 거 잘 바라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도 지금 괜찮은 상황인 것 같아요. 베렌베르크 독일 투자은행인데 여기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몇 달 안에 crypto winter 극복할 거야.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에서 유일하게 규제기관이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간주하고 있다. 네, 요런 얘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큰 거긴 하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죠. 크다라기보다 굉장히 기본적인 이슈인데 이걸 지금 독일에서 투자은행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스터카드의 흐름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요즘에 마스터카드의 이런 움직임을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빠르게 뭔가 지금 변화하고 있고 확장되고 있구나, 이걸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 이번에 폴리곤, 솔라나, 앱토스, 아바랩스 등과 협력한다. 요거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그러면서 이 첫 번째 프로젝트가 이 국경 간 결제 서비스와 관련해서 비트2미, 리듐, 메르카도, 업홀드 등과도 협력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업홀드는 또 리플 파트너고, 메르카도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기가 스텔라 파트너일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 지금 국경 간 송금과 관련해서 마스터카드가 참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 마스터카드가 특히 폴리곤, 솔라나, 앱토스, 아바랩스 이렇게 나름 이 시장에서 방구 좀 낀다라는 굉장히 비전을 잘 제시해주고 있는 프로젝트 팀들과도 협력 체제를 지금 구축하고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스터카드 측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소비자와 기업, 정부의 신뢰 향상 위해 이 업계 표준 crypto credential을 개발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표준을 우리가 만들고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뢰 가능한 공통 표준 인프라를 구축할 거다. 이건 다른 말로 하면 이 상호 운용성 측면을 엄청 강화하겠다라는 거고, 다 연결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을 거야. 누구? 마스터카드. 이렇게 직접적으로 지금 마스터카드가 꽤 적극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 한 판에서 마스터카드가 기존의 cryptocurrency 영역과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또 잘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마스터카드 요런 애들이 웰스파고, 유니온뱅크, HSBC, 이 시티뱅크가 돈 모아서 마스터카드를 만들었고, 지금 요즘엔 참 이 모양새를 많이 구기고 있지만 디지털 커런시 그룹 같은 경우에도 한때 마스터카드가 지분 50%를 가지고 있었던 그런 과거가 있죠. 그래서 요런 관계성, 나스닥과의 관계성, 네, 다 연결돼 있어요. 비트고, 크라켄, 레저, 제네시스. 뭐 지금 뭐 말 많지만 어쨌든 한때 시장의 어떤 세력이라고 불렸던 디지털 커런시 그룹과 관련해서 주변에 다 이렇게 포진이 돼 있었던 겁니다.
네, 그래서 마스터카드가 왜 이렇게 열성을 다하고 있는지는 요 그림 하나로도 우리가 조금 더 면밀하게 바라볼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코인도 있네요. <laughs> 네, 특히 이제 마스터카드가 며칠 전에 나온 건데 어젠가 그젠가 나온 건데 이 핀테크 accelerator 프로그램 스타트 패스라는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accelerator 프로그램, 될성부른 떡잎들 다 지원을 하면서 나중에 다 먹어버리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블록체인 기업 6곳을 추가했대요. 그래서 cross-chain 커뮤니케이션 프로젝트 엑셀러, 보조금 토큰화 프로젝트 코알라 플레이, 블록체인 기반 콘텐츠 프로젝트 치즈, 웹3 결제 인프라 수베라? 이거 어떻게 읽는 건지 모르겠는데 수베라가 맞나? 아무튼 뭐 이런 기업들, 그러니까 지금 기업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프로젝트들인지를 조금 보셨으면 해서 가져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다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블록체인 영역에 있어서 지금 핫한 또 비전적인 이런 것들 다 지금 챙기고 있는 겁니다. 마스터카드가 돈을 지원해주면서 챙기고 있는 거죠. 얘네들 나중에 잘 크면 뭐 지분을 갖든 뭐 자기들이 인수합병을 하든 뭐 있겠죠. 계약서 쓴 게. 계약서 내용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마스터카드가 지금 굉장히 신용카드 회사 그 이상의 어떤 새로운 블록체인 시대에 있어서는 자기들의 어떤 정체성 자체를 확장시키려는 의도라고 할 수가 있죠. 특히 이제 신용카드, 국경 간 송금 결제 이런 마스터카드의 기본적인 비즈니스 아이템과 관련해서도 블록체인을 빼놓고 생각할 수가 없고, 여기에 더해서 여러 가지를 하면서 아예 조금 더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확장하려는 시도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그림 재밌더라고요. 이게 내 money <laughs> US 달러의 가치는 이게 돈을 계속 찍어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돈의 가치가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거 무제한이니까. 분모가 지금 무제한으로 커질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비트코인은 정해져 있다. 2100만 개. 그러니까 그럼 답은 비트코인이잖아. 내 자산 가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건 비트코인이잖아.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 좀 될 것 같고.